우리가 어떤 광야를 지나고 광야의 그 메마른 곳에서 정말 레슨 제대로 받죠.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 현장에서 그 현장의 어떤 아픔들을 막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나 자세히 보면, 야, 이렇게 하나님이 광야에서 나를 레슨할 때는 그 다음에 계획이 있겠구나. 이것이 나중에 가서 다 약이 되는구나. 이 고통의 시간이 나를 성장시키고 결국 하나님께 밀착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룩한 습관을 주겠구나. 여러분, 저도 목사하고 기도 많이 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이 말씀에 모든 삶을 걸어야만 하는 운명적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위로하고 설교하면서 제가 흔들리고 제가 넘어지고 제가 약한 모습 보이면 할 말이 없죠. 그러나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함이 있어서 어쩔 때 휘청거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너무 감사한 게 내가 달려갈 곳이 있어요. 힘들죠? 지치죠? 그럼 여러분 뭐 엄마한테 달려가고 친구한테 달려갈 수 있잖아요. 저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 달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달려가십시오. 주님이 손 벌리고 기다립니다. 그래, 그래. 얼마나 놀랐니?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괴롭니? 그래, 나에게 밀착해. 나에게 달려와. 여러분 달려갈 곳 있잖아요. 하나님 있잖아요. 달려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만약에 진짜 달려갈 곳이 없어. 의지할 곳이 없어. 그럼 우리는 정말 패배자가 되고 말 겁니다. 이삭에게 흉년이 왔을 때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이삭도 그냥 바로 모든 짐을 싸서 애굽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멈춰야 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다시 재조명하면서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2025년은 우리 행복한 교회도 대한민국에도 이 사자성어가 적용됐으면 좋겠습니다. 전화위복. 예, 반드시 역전되리라 믿습니다.